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과 내일 이 큰 죄에 대해서 말씀을 함께 나눌 텐데 말씀 제목이 좀 무겁습니다. 이 단어만 들어도 마음이 좀 불편해집니다. 우리는 보통 큰 죄라고 하면 살인, 강도, 중범죄 같은 걸 많이 떠올립니다. 그런데 성경이 말하는 큰 죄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또 전혀 다를 때가 많습니다. 얼마 전 어린 시절 다녔던 초등학교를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예전에는 정말 커 보였던 그 교실, 또 운동장 굉장히 넓어 보였었는데 다시 보니까 너무 작은 거죠. 왜 그럴까요? 제가 자랐기 때문입니다. 같은 장소인데 보는 눈이 달라지니까 완전히 다르게 보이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의 눈과 하나님의 눈은 비교가 되지 않을 만큼 다릅니다. 그래서 이사야 55장에서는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 죄를 조금 나쁜 행동 정도로 여기지만 하나님은 죄를 관계의 파괴로 보시는 거죠. 오늘 보면 이사야 1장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외치십니다. 내 자식이 나를 배반했다. 소도 주인을 알고 나귀도 자기 주인의 이 구유를 아는데 내 백성은 나를 모른다. 자, 이건 단순한 책망이 아닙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통곡인 것이죠. 어찌 이럴 수 있나. 이거는 모를 수가 없는 건데 어찌 이럴 수 있나. 굉장히 한탄하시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이 첫 번째 큰 죄는 이것입니다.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사는 것. 하나님이 없다고 여기면서 자기 마음대로 사는 것. 시편은 이 부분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자들은 어리석은 자들이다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는 것이 지적인 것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성경은 그것이 가장 어리석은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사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것이 학문적으로만 아는 것이 아님을 알아야 합니다. 연구하고 신학을 공부하고 우리가 열심히 책을 보고 그래서 하나님을 안다? 아니요, 여러분. 누구나 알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허락하셨습니다. 그래서 어린아이들도 하나님을 알 수가 있고요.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자 한다면 모를 수가 없는 거죠. 그런데 그런 하나님을 사람들이 없다 한다, 모른다 한다? 여러분, 이것은 굉장히 어리석은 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만물은 우연이 아니라 의도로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세상에 절대로 저절로 생겨지지는 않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쓰는 스마트폰도 누가 만든 사람이 있는데 이 복잡한 우주와 이 생명이 저절로 생겼을까요? 성경은 말합니다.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인생에서 가장 큰 죄는 하나님을 모르는 것이 아니라 알려고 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게 가장 큰 죄예요. 이 세상이 만들어진 것에 대해서 누구나 고민을 해야 되고 누구나 그것에 대해서 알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또 우리가 성경이 이야기하는 큰 죄에 대해서 이야기한다면 내 인생의 주인이 나라고 생각하는 것, 이것 또한 큰 죄라는 겁니다. 여러분, 소도 자기 주인을 압니다. 개도 자기에게 먹이를 주는 사람을 압니다. 그런데 이성이 있는 인간이 하나님을 모른 채 산다는 것, 이것이야말로 성경이 말하는 큰 죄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심각한 죄는 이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거절하는 것. 하나님은 우리를 심판하시기보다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보내셨고 십자가에서 대신 죽게 하셨습니다. 원래 죽을 수밖에 없는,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우리이지만 그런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우리를 지키시고 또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를 보내신 것이고 십자가를 대신 지게 하셨는데, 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굉장히 제한적인 방법으로 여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어리석은지 몰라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전혀 고려하지 않은 그런 잘못된 판단이죠. 하나님이 어떻게든 우리를 살리고 싶어 하신다. 그래서 예수님을 보내셨고 십자가에 죽게 하셨다. 그것을 우리가 깨닫는다면 이 예수님의 십자가는 절대로 거절할 수 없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말합니다. 나는 내 방식대로 살 거야. 왜 자꾸 예수를 믿으라는 거야? 방법이 그거밖에 없어. 그게 싫어서 안 가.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 되게 많습니다. 굉장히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여러분, 예수의 십자가의 보혈이 또 예수의 십자가의 그 능력이 우리를 살리는 거예요. 예수님이 구원이십니다. <clears throat> 그 방법밖에 없어요.
근데 그것이 제한된 방법이라고 이야기하면서 자꾸 우리로 하여금 선택하라고 이야기한다고 답답해하는 사람들, 짜증내는 사람들 상당수 존재하지만 그건 제한된 방법이 아니에요. 우리 모두에게 주신 열린 문이에요. 모두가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이것을 깨달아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죠. 우리가 복음을 전하면서도 예수님밖에 없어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예수님이야말로 모든 이들에게 열린 문이라는 것을, 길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려줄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해서 정말 중요하게 붙들어야 될 복음의 원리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를 거절하는 거, 이거 정말 큰 죄입니다. 그리고 내 삶의 주인이 나라고 이야기하는 거 정말 큰 죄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지 않는 거 가장 큰 죄입니다. 하나님이 없다고 사는 거, 여러분 가장 큰 죄입니다. 구원의 길을 거절하는 것보다 더 큰 죄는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요, 우리가 우리의 인생 가운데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것들이 굉장히 하나님 보시기에는 큰 죄임을 깨닫고 빨리 돌이켜서 주님 앞에서 우리의 죄를 고백하며 기도할 수 있는 은혜의 종들이 다 되시기를 바라고, 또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 중에 여전히 이렇게 어리석은 모습으로, 미련한 모습으로, 또 죄된 모습으로, 오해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다면 그들을 빨리 깨우쳐주고 또 지혜롭게 깨우쳐줘서 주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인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